2번, 3번 하면은 색온도하고 밝기가 다 밝아지는 거. 그리고 2번, 3번은 그 반대로 색온도가 낮아지고 밝기도 낮아지고. 자, 1번, 3번 하면 다시 또 밝아지죠. 2번, 3번, 1번, 3번 굉장히 밝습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이영 아저씨입니다. 이번에는 여기 아카라 H1 스위치죠. H1 프로 스위치라고도 하는 것 같은데 중성선이 필요한 3구 타입의 스위치입니다. 이 제품을 결선해 가지고 페어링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직 이 제품을 사용해 보지 못했지만 최근에 언박싱 후기를 한번 적어 본 적이 있어요. 저희 카페에 한번 찾아볼게요. H1 프로 유선 스위치 3구. 뭐 잘 모르는데 그냥 포장 열고 제품 사진 찍고 설명서 한번 살펴보는 방식으로 한번 그 블로그에다가 적어놨는데 한번 보실까요? 일단 제가 이걸 연 이유는 저도 잘 몰라서 한번 보고 하려고 설명서를 제가 한글로 번역을 해놨거든요. 그걸 직접 보면서 이제 한번 설치를 해보려고 이걸 열었습니다. 한번 볼게요. 구글 번역기를 통해 가지고 이미지를 바로 번역했는데 좀 부족한 부분도 있지만은 이걸 보시고 하시면은 뭐 딱히 문제없이 잘 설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영어에 자신 있으시다면 이거 보셔도 됩니다. 이거 영어로 잘 나와 있거든요. 저는 이제 한글 베이스로 보다가 좀 번역이 안 되는 게 있으면 영어를 찾아보고 그렇게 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딱히 볼 건 없고 주의사항 적혀있고, 그리고 이거죠. 스위치 뒷면에 단자 나사를 드라이버로 풀고 활선을 L, 라이브죠. L 구멍에 중성선을 N, 이건 그 뉴트럴인가? 하여튼 중성선이죠. 그리고 부하 경선을 구멍 L1, L2, L3에 연결합니다. 이건 뭐지? 한번 볼까요? 영어로. 어려우면 바로 생략할게요. 자, load light wire to the hole L1, L2, and L3. 하여튼 연결하라 그거네요. 뭐 모르겠지만은. 자, 일단 직접 한번 해볼게요. 이 제품을 무선 스위치 방식으로 사용하는 방법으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연결, 그 중간 스위치 코드선에 연결해 놨는데, 이 말은 이제 테스트 용도로 찍고 있다는 거죠. 자, 일단 연결했으니까, 여기 <clears throat> 혹시라도 여기 닿으면은 AC 220V 전기가 흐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걸 하실 때는 꼭 절연 장갑을 착용하시고, 혹시 이걸 만질 일이 있으시면은 스위치를 절연 장갑을 꼭 착용하시고 이제 전원을 넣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번 넣어 볼게요. 자, 넣으니까 여기 파란불이 아까 들어왔는데 한번 눌러볼까요? 지금은 안 들어오네요. 아까 처음에 전기를 넣자마자 파란색 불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 페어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페어링을 하기 위해서 일단 뭐 기본적으로 당연히 이 제품은 있어야 되고, 이 아카라 H1 Pro 스위치죠. 중성선이 필요한 타입이고 3구짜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카라 M2 허브, M2 허브가 아니라 다른 허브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M2 허브, 게이트웨이 지그비 타입이기 때문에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이제 구성을 하시고 전원을 다 넣으시고 아카라 앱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로 페어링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하시려면 이제 장치, 그리고 잠시만요. 이거를 이쪽으로 좀 뺄게요. 자, 다시 페어링을 진행하려면 장치, 그리고 여기 우측 상단에 플러스 버튼, 그리고 장치 추가 여기 있죠. 장치 추가하시고 스위치 플러그 여기 가셔가지고 보자, 맞는 걸 찾으시면 됩니다. 3구 중성선 필요 스마트 조명 스위치 H1, 이걸 클릭하고 우측에 이걸 한번 눌러주면 됩니다. 자, 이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제일 오른쪽 불을 이제 8초 이상 길게 누르고 있다가 LED 표시등이 빠르게 깜빡이면 놓습니다. 해볼게요. 자, 빠르게 깜빡이니까 놓았습니다.
기기를 성공적으로
자, 다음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스마트 조명 스위치 H1 제품이 물렸습니다. 이 아카라 허브에 물린 걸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건 어차피 보이니까 요것만 보여드릴게요. 1번을 누르면 여기 꺼졌다 켜졌다 뭐 이렇게 하죠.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나 보네요. 자, 3번도 마찬가지로 좋네요. 그래서 제가 아까 좀 공부를 해봤는데, 일단 저는 물리 스위치로 쓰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그 무선 스위치 방식으로 쓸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추가 설정에 가서 이제 무선 스위치로 전환, 그러니까 IoT로 이제 상시 전원 방식으로 아마 그 무선 스위치로 쓰시려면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환이 다 돼 있네요. 제가 다 했나, 아까 해놓은 게 그대로 반영되어 있나 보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일단 스위치를 켜고 나면 물리 버튼을 통해서 컨트롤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물리 버튼 기능이 안 된단 말이죠. 전용 IoT 스마트 스위치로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아카라 H1 다운라이트예요. 아카라 H1 다운라이트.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 아카라 strip driver하고 연결된 이제 필립스 그 RGBW 타입의 LED strip입니다. 이 제품을 제가 이 스위치에 걸어 가지고 한번 다양하게 한번 써볼 수 있는 방법으로 그 연동을 시키려고 합니다. 제가 아까 살짝 테스트를 해봤는데 저도 이 경험이 처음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적어놨어요. 저도 헷갈려 가지고 1번 스위치 이거죠. 2번 스위치 요거, 3번, 죄송해요. 1번 스위치, 2번 스위치, 3번 스위치 이렇게 해가지고 1번, 2번, 3번을 각각 눌렀을 때, 그리고 1번, 2번을 동시에 눌렀을 때, 2번, 3번을 동시에 눌렀을 때, 1번, 3번을 또 동시에 눌렀을 때 이렇게 작동하도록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화면 녹화 영상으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smart dimmer controller T1 Pro 그리고 smart LED strip driver 이렇게 각각 한 개씩 지금 되어 있는데, 일부는 이제 그룹화 해가지고 하는 방식으로도 해보고, 이제 일부는 각각 제어하는 방식으로도 해보고, 좀 다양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그룹화를 하나 좀 만들어 놓을게요. Smart dimmer T1 Pro 이거 눌러서 우측 상단에 저걸 클릭해주고 장치 그룹 만들기, 그리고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되면 이제 묶어줘 버리는 거예요.
자, 묶었습니다. 뭐 이렇게 안 하시고 따로 하셔도 되는데 장치 그룹으로 만들어야지 아마 조금 더 편안하게 쓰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장치 그룹으로 만들어 놓으면 이렇게 추가로 뜹니다. 자, 아직 별도로 제어는 안 해보고 이제 한번 자동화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까 제가 적어 놓은 대로. 자, 1번 스위치는 다운라이트 켜기 끄기, 자동 실행 추가 하고 스마트 조명 스위치 H1 이제 한 번 눌렀을 때, 자, 여기서 제일 위에 거 1번 한 번 눌렀을 때는 다운라이트니까 dimmer 컨트롤러 T1 Pro 이거를 켜고 끄기 이렇게 해주고 확인. 두 번째는 스트립이죠. 스트립. 자, 2번 스위치로는 또 한 번 눌렀을 때 2번 스위치, 자, 스트립 드라이버 켜기 끄기. 저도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몰라요. 그냥 해보는 거죠. IoT는 뭐 자동화는 그 사용자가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했고, 그리고 3번 스위치는 조명 그룹을 모두 켜기 끄기. 자, <clears throat> 제가 아까 테스트를 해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이거는 3구 스위치 한 번 누름, 3번 확인. 자, 이 조명 그룹으로 먼저 해볼게요. 먼저 해보면 여기선 켜기 끄기 기능이 없어요. 아까는 있었는데 지금 아마 그룹으로 묶이면서 이 기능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하나씩 하나씩 해주시면 좋아요. 아까 보자, T1 Pro 드라이버를 이제 켜기 끄기 하고 또 추가 밑에 바로 추가를 눌러서 스트립 드라이버 켜기 끄기. 자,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그리고 이어서 다 해보고 나중에 그 실제로 이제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번, 2번을 동시에 눌렀을 때 색온도가 올라가고 밝기도 올라가고. 자, 해볼게요. 자, 1번, 2번 스위치 동시에 눌렀을 때, 저도 맞는지 몰라요, 이게. 조명 그룹으로 해가지고 그거는 밝기가 올라가고, 일단 뭐 색온도 먼저 할게요. 색온도도 올라가고 조명 그룹 밝기도 올라가고. 자, 저장. 그리고 2번, 3번을 동시에 눌렀을 때, 자, 2번, 3번을 동시에 눌렀을 때 조명 그룹으로 해가지고 색온도 마이너스, 조명 그룹 밝기 마이너스, 이렇게 저장. 제대로 됐나도 한번 다시 보고요. 그리고 1번, 3번을 동시에 눌렀을 때는 조명 그룹을 좀 평상시에 쓸 수 있는 일광 조명 정도로 바꿔볼게요. 조명 그룹을 해가지고 색온도 및 밝기 설정이 있죠. 여기에 한 4000K로 해가지고 밝기 50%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일상적으로 쓰기 좋은 정도의 이제 조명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저장 됐습니다. 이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조명을 한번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 지금 켜져 있는 상태인데 꺼졌죠. Fade in out이 걸려 있어 가지고 늦게 되는 거예요. 보시면 다시 이제 다 껐고 1번을 켜 볼게요. 이렇게 잘 보이게 해서 한번 켜고 1번을 누르면 켜고 끄기. 자, 너무 밝아서 지금 좀 표시가 안 나긴 한데 나중에 다시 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2번, 2번 또 켜기 끄기 되죠. 자, 3번은 이 두 개가 동시에 켜지고 꺼지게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좀 fade in out이 같은 시간대로 돼 있더라도 켜지는 속도가 다릅니다. 이게 똑같은 조명기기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작동이 잘 됩니다. Fade in out이 걸려 있어 가지고 이렇게 좀 바로 켜지고 꺼지고 안 하죠. 이거 사실 뭐 사용하시다 보면은 굉장한 장점이죠. 그리고 1번, 2번을 눌렀을 때는 이제 색온도와 밝기가 다 상승하는, 이 동시에 눌러볼게요. 1번, 2번. 자, 더 점점점 밝아지는 게 보이시나요? 주광색으로 바뀌면서 그냥 색온도 플러스 밝기 플러스 색온도도 올라가고 밝기도 올라가는 거. 그 반대로 2번, 3번, 2번, 3번은 전구색으로 바뀌면서 밝기도 줄어드는 거. 그 휴식할 때 좋겠죠. 이렇게 하면은. 자, 1번, 3번을, 1번, 2번 해가지고 둘 다 해주면은 이제 좀 공부하거나 일하실 때 좋고, 2번, 3번은 꼭 눌러도 되나 한번 볼게요. 2번, 3번은 안 되네요. 2번, 3번은 휴식을 취할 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해놨고, 그리고 1번, 3번을 동시에 누르면 일상 모드로 좋은 4000K의 밝기 50% 정도. 1번, 3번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나옵니다. 1번, 3번. 그리고 3번을 누르면 동시에 꺼지고 동시에 켜지고. 자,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스위치를 눌렀을 때 조명이 좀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도록 fade in out을 전부 0초로 바꿨습니다. 자, 여기 놔두고 한 게 낫겠네요. 자, 한번 해볼게요. 1번 꺼지고 꺼지고. 그 T1 프로 드라이버는 0초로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약간의 기본적인 그 fade in out이 걸려 있는 것 같아요. 한 1초 정도. 그리고 2번, 이건 바로 꺼지고 켜지죠. 자, 그리고 이제 3번으로 하면은 동시에 두 개 다 켜지고 꺼지고 하는 거 역시 차이가 납니다. 어차피 한 곳에 얘네들을 같이 설치할 건 아니라 가지고 이렇게 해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1번, 3번, 1번, 3번 하면은 색온도하고 밝기가 다 밝아지는 거. 그리고 2번, 3번은 그 반대로 색온도가 낮아지고 밝기도 낮아지고. 자, 1번, 3번 하면 다시 또 밝아지죠. 2번, 3번, 1번, 3번 굉장히 밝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 끄고, 그리고 1번, 1번, 3번을 제가 아까 좀 이상하게 말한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이거예요. 이거 요걸로 봐주시면 됩니다. 제가 설정해 놓은 거는. 자, 1번, 3번은 일상 모드. 자, 다 끄는 건 요거, 다 켜는 것도 이거죠. 자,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